안녕하세요. 고전 매트릭스 동영상 강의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헤시오도스의 신들의 계보를 통해서 신화의 한 종류인 원인신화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헤시오도스는 소아시아의 그리스 식민지 퀴메 출신의 시인이고 그리스 신화와 문학에서 매우 중요하기로는 호메로스와 어깨를 나란히 하는 인물입니다. 최초의 역사가이자 역사의 저자로 잘 알려진 헤로도토스는 헤시오도스를 호메로스와 더불어 신들에 대해 알려준 사람이라고 이야기할 정도니까요. 헤시오도스의 작품에는 신들의 계보, 일과 날들, 헤라클레스의 방패, 여인들의 목록 등이 있는데 이들 가운데 가장 대표적인 작품은 단연 신들의 계보라 할 수 있습니다. 신들의 계보는 헤시오도스의 대표작인 동시에 그리스 창세신화의 얼굴이기도 합니다. 창세신화란 우주의 생성이나 세계의 탄생을 설명하는 신화를 가리킵니다. 신들의 계보에서 헤시오도스는 카오스와 가이아, 에로스, 타르타로스 같은 태초의 존재들로부터 시작해 신들이 태어나는 과정과 그들 사이의 관계 형성을 통해서 어떻게 오늘날의 자연세계와 질서가 확립되었는지 밝힙니다. 이 작품에서는 신들의 탄생과 그들의 사건이 곧 우주의 생성 과정인 셈입니다. 요컨대 신들의 계보는 신들의 탄생을 통해서 세계의 탄생과 우주를 관통하는 질서 또는 원리들의 생성에 관해 유비적으로 설명하는 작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작품이 시작되면 헤시오도스는 무사 여신들을 찾습니다. 무사 여신들은 흔히 말하는 뮤즈들을 가리킵니다. 시인들의 노래는 이론적 지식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무사 여신들이 보내주는 영감으로부터 비롯된다는 것이 옛사람들의 생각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헤시오도스는 물론 호메로스도 무사 여신들로부터 노래를 시작하곤 하죠. 그는 무사 여신에 대한 이야기를 한참 쏟아냅니다. 그녀들이 헬리콘산에서 원을 그리며 춤을 추는 모습과 불멸하는 올림포스의 신들을 아름다운 목소리로 찬미하는 장면을 노래하는 거죠. 그러다가 그는 무사 여신들이 우연히 자신에게 노래를 가르쳐준 일을 들려주며 신들의 존경스러운 종족을 처음부터 찬양하겠다면서 본격적으로 신들의 이야기를 들려주기 시작합니다. 헤시오도스가 들려주는 이야기를 모두 소개하면 영상의 길이가 너무 길어지기 때문에 몇몇 주요 장면 위주로 원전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카오스가 생겨났고 그 다음으로 올림포스의 눈 덮인 봉우리에 사는 모든 불사자들에게 안전한 거처인 가슴이 넓은 가이아와 또 혼탁한 구렁으로 대지 아래의 길이 넓은 타르타로스와 불사하는 신들 중에서 가장 아름다운 에로스가 생겼다. 가이아는 먼저 그녀만한 빛나는 우라노스를 낳았다. 그가 자기를 완전히 휩싸 행복한 신들에게 언제나 안전한 거처가 될 수 있도록 또 그녀는 행복하고 사랑스러운 여신들의 우거진 산속 깊이 사는 민폐들의 쉼터인 긴 우레아를 낳았다. 그리고 그녀는 수확할 수 없는 바다를 거칠게 부풀어 파도치는 폰토스를 낳았다. 사랑도 없이 그러고 나서 가이아는 우라노스와 한 침대에 누워 깊이 소용돌이치는 오케아노스, 코이오스와 크리오스 또 휘페리온과 이아페투스, 테이아와 레아, 테미스와 므네모시네, 황금의 관을 쓴 포이베와 사랑스러운 테티스를 낳았다. 그 다음으로 아이들 중 가장 어리고 가장 화가 나 있고 가장 두려운 크로노스를 낳았다. 그는 힘센 아비를 미워했다. 매복하고 있던 자식은 왼손을 뻗어 붙들었고 오른손으로 거대하고 긴 낫을 잡아 아버지의 성기를 거세하고 등 뒤로 던져버렸다. 그것은 아무런 결과도 없이 손에서 벗어나지는 않았다. 거기서 떨어지는 피를 가이아가 모두 받아서 해가 다 찾아 강력한 복수의 여신들과 장비에 있어서는 광이 나고 긴 창을 손에 쥔 거대한 거인들, 무한한 대지 위에서 멜리아라고 불리는 물푸레나무 요정들이 태어났으니까.
잘 들으셨나요? 이제 신들의 계보를 가지고 함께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헤시오도스의 이야기 속에는 태초의 존재가 넷 등장합니다. 그들은 카오스와 가이아 그리고 에로스와 타르타로스입니다. 이들 가운데 카오스가 가장 먼저 생겼고 그 뒤에 나머지 신들이 생겼다고 하죠. 카오스는 우리에게 혼돈이라는 의미로 알려져 있지만 벌어진 빈틈을 가리키기도 합니다. 카오스의 빈틈은 장차 세상이 들어설 터를 제공하지만 지금 당장은 그저 덩그러니 비어있는 공간에 불과합니다. 카오스의 빈틈이 뭔가에 의해서 메워져야 비로소 우리가 살아가는 구체적인 세상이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 그 역할을 맡은 것은 가이아와 그의 자식들입니다. 가이아는 그 자체로 대지를 의미하는데 그녀는 스스로 산, 우레아와 바다, 폰토스, 그리고 하늘인 우라노스를 낳았습니다. 그런 다음 그녀는 자기 자식이기도 한 우라노스와 성적으로 결합해서 오케아노스부터 크로노스에 이르는 12명의 티탄들이 탄생합니다. 여기서 우라노스와 가이아라는 서로 다른 존재들은 성적으로 결합해서 자식을 낳았죠.
이것은 성적인 활동이 가능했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성적인 활동은 반드시 그 원인으로서 성욕을 필요로 합니다. 만약 성욕이 없다면 누구도 성적인 활동이라는 힘든 육체 노동을 자발적으로 감수하려고 하지 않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성욕을 고대 희랍인들은 에로스라고 불렀고, 이에 따라서 헤시오도스도 그것을 태초의 존재 중 세 번째 것으로 언급하고 있는 거죠. 그럼 마지막 타르타로스는 무엇일까요? 카오스와 가이아 그리고 에로스는 모두 존재의 생성과 관련된 것들입니다. 그래서 만약 태초에 그 셋만 있었다면 그 세계는 무한히 확장하고 증식해야만 할 것입니다. 하지만 현실에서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죠. 고대인들이 생각하기에 그것은 이 세계가 매우 균형 있고 조화로운 것이었기 때문이었고, 이러한 조화와 균형을 설명하기 위해서는 생성되는 것만큼 소멸하는 것도 있어야만 했습니다. 그런데 생성되는 것들이 무엇으로부터 오는 것인가가 설명되었기 때문에 소멸해서 사라지는 것들이 어디로 가는지도 설명되어야 하는데, 이를 위한 장치가 타르타로스였던 겁니다. 어떤가요? 이렇게 보니 신화 속에도 꽤 합리적인 생각이 들어있지 않은가요? 신화가 단지 어린아이들을 재우기 위해서 만들어진 동화에 불과하다면 이 정도의 합리성을 갖출 필요는 없었을 겁니다. 신화 속에 나름의 정합성이 스며들어 있는 것은 고대의 인류가 신화적인 사유를 어떤 진지한 물음에 대한 답을 찾기 위해 동원했기 때문이 아닐까요? 인간은 본능적으로 알지 못하는 것을 두려워합니다. 귀신이 무섭다고 하는 것도 그것의 존재가 불확실하고 따라서 정확한 앎을 가지고 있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저것이 나를 해치려고 하는지 그렇지 않은지, 나를 해치려고 한다면 어떻게 해칠지, 저것이 나를 해친다면 나는 그것을 어떻게 막을 수 있는지, 우린 아무것도 모르기 때문에 막연한 공포를 느끼게 되죠. 반대로 분명히 두려워해야 할 것도 알고 있으면 두렵지 않습니다. 맹수 중의 맹수라고 불리는 호랑이는 당연히 두려워해야 할 대상이지만 우리가 동물원 사파리 투어를 하면서 대부분 즐거워하지 두려워하지는 않습니다. 그것은 그곳의 호랑이들이 인간에게 길들여져 있어서 나를 해치지 않을 것이고, 설령 나를 해치려고 든다고 해도 호랑이의 발톱이 투어 차량에 보강된 차체와 유리를 뚫을 수 없다는 점을 대부분 잘 알고 있기 때문이죠. 근데 만약 우리가 현대의 모든 지식을 잊은 채 원시시대로 돌아가서 초원 한복판에 내던져진다면 어떤 기분이 들까요? 좀 전의 이야기에 따르자면 우리는 아주 원초적인 불안과 공포를 느끼게 될 겁니다. 인간은 알지 못하는 것에 대해서 본능적으로 공포를 느끼는데, 지금의 상황에서 그들은 자신들이 살고 있는 세계와 자연에 대해서 아는 것이 아무것도 없기 때문입니다.
천둥이 왜 치는지, 벼락은 잘못을 저지른 사람에게 내리는 하늘의 벌은 아닌지, 지진은 사람을 잡아먹는 괴물의 활동인지 아무것도 알지 못합니다. 그래서 그들은 하루하루 두려움과 공포를 안기는 대상들을 마주하며 살아가야 했습니다. 이를 이겨내기 위해서는 어떤 방식으로든 대상을 말로 포착하고 언어로 설명할 수 있어야 했습니다. 가장 좋은 방법은 학문을 통한 증명적 앎으로 설명하는 것이겠죠. 그러나 아직 철학도 과학도 갖지 못했던 옛 인류에게 앎과 지식은 먼 미래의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에게도 두려움을 떨쳐낼 방법이 있었는데 그것은 세계에 대해서 앎을 가질 수 없다면 적어도 앎의 유사물이라도 형성하는 것이었습니다. 달리 말해서 철학적 사유에 입각한 앎이 태동하기 이전 시대의 인류는 그 대안으로 신화적 사유에 의거한 앎의 유사물을 만들어서 세계에 대한 대안적인 설명을 제시함으로써 세계를 향한 그들의 불안과 공포에 대응할 수 있었던 겁니다. 이처럼 어떤 대상이나 현상의 기원과 원인을 설명하는 종류의 신화를 원인신화 또는 기원신화라고 부릅니다. 지금이라면 과학에 힘입어 구할 해답을 신화를 통해서 찾았던 셈입니다. 자, 신화가 일종의 과학적 기능을 수행했다고 해서 그것을 고대인들의 과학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까요? 물론 그럴 수는 없습니다. 신화가 제시하는 답변은 과학이 제공하는 해답과 비교해서 뚜렷한 한계를 갖기 때문입니다. 먼저 그것은 미봉책에 불과합니다. 당장은 어떤 설명을 제공할 수 있어도 어디까지나 임시 방편에 불과하다는 뜻입니다. 또 신화의 답변 방식은 그와 유사한 또 다른 설명 방식보다 더 나은 설득력을 제시하지도 못합니다. 지진이 일어나는 이유가 포세이돈이 트리아이나로 지면을 내리쳐서 일으키는 것이라는 설명과 하데스가 지표면 근처에 시차를 나와서 일어나는 것이라는 설명 중 어떤 것이 더 낫다고 이야기할 수가 없으니까요. 무엇보다도 신화적 설명은 증명될 수가 없습니다. 지금까지 헤시오도스의 신들의 계보를 통해서 원인 신화에 대해 이야기해보았습니다. 앞으로도 고전 매트릭스 홈페이지의 여러 셀을 통해서 다양한 이야기를 함께 나눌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희는 다른 셀, 다른 영상을 통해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